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 보니까 기독교 신앙의 본질에 대해 아주 깊이 들어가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들이 말하는 핵심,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정말 근본적으로 뭘 믿는지 그 중심 내용을 좀 뽑아보려고 합니다.
네, 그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게 있더라고요. 기독교가 단순히 어떤 규칙이나 의례를 지키는 종교라기보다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맺는 관계, 여기에 초점을 맞춘다는 겁니다.
아, 관계요? 그게 핵심 키워드군요.
네, 어떤 종교적인 행위 목록보다는 살아있는 하나님과의 연결, 뭐랄까, 친밀한 동행 같은 거죠.
그렇군요. 자료들에서 그 출발점으로 고린도전서 15장 그 1절에서 4절 말씀만이 인용하던데요.
네네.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죽으시고 또 부활하셨고 이걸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이게 바로 그 관계의 시작점이다. 이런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이 관계는 몇 가지 아주 중요한 믿음의 기둥 위에 세워져 있어요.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첫 번째는 성경. 이게 그냥 오래된 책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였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이죠. 그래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최종 권위를 가진다. 이런 믿음입니다.
아, 그냥 지침서 정도가 아니라 정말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본다는 거네요.
그렇죠. 삶의 나침반 같은 거랄까요?
그럼 또 다른 중요한 기둥은 뭔가요?
바로 하나님 자신에 대한 이해인데요. 자료들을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성부, 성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그리고 성령, 이 세 인격으로 영원히 존재하신다는 삼위일체 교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다룹니다.
세 분이면서 동시에 하나이시다? 좀 복잡하게 들릴 수도 있겠네요.
네, 사실 신학적으로 깊은 내용이죠. 하지만 이 세 인격 간의 사랑과 관계가 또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부분을 이루는 거고요.
그렇군요. 그럼 인간에 대해서는 이 자료들이 뭐라고 하나요? 로마서 3장 23절 같은 구절 보니까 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하나님과 분리되었다. 뭐 이렇게 말하던데요.
네, 맞아요. 바로 그 분리됨, 이게 인간의 상태라고 보는 거죠.
여기서 이제 예수님의 역할이 중요해지겠네요.
결정적이죠. 그래서 성육신이라는 개념이 중요하게 나옵니다. 완전한 하나님이신 그분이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2장에 잘 나와 있죠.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 왜 그게 필요했을까요?
그 분리된 관계를 다시 이어주시려고요. 자료들에 따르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바로 그 다리 역할을 한 겁니다. 인류의 죄값을 대신 치르셨다는 거죠. 요한일서나 히브리서에 그런 내용이 자세히 나와요.
아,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그 끊어진 다리를 놓으러 오셨다. 이런 의미군요. 그럼 그 다리를 건너는 방법, 그러니까 그 회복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자료들을 보면 뭐랄까, 착한 일 많이 하기, 이런 인간적인 노력보다는 믿음을 훨씬 강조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게 또 이 자료들의 아주 중요한 핵심이에요.
구원은 우리가 뭘 해서 얻는 성과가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이 이미 다 이루신 일, 즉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주어지는 선물, 그러니까 은혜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에베소서 2장에 잘 나타나 있죠.
아, 내 힘으로 뭘 하는 게 아니라
네, 예수님의 공로를 그냥 믿고 신뢰할 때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처럼요.
그래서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하신 말씀이 그렇게 중요하게 인용되는 거군요.
그렇죠. 구원 사역이 완성되었다는 선포니까요.
와, 그러니까 내가 뭘 해야 구원받지 이게 아니라 아, 예수님이 하신 일을 믿으면 되는구나. 이렇게 관점이 확 바뀌는 거네요. 흥미롭습니다.
네, 패러다임의 전환이죠.
그럼 구원받은 다음에는요? 굴로 그냥 끝인가요?
아니요. 그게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자료들은 설명합니다. 성령님이라고 부르는 분이 믿는 사람 안에 오셔서 이제 함께 사신다는 거죠. 로마서 8장에 그런 내용이 있고요.
함께 사신다?
네, 물론 여전히 죄와 싸우는 과정은 계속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에 귀 기울이고 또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죄를 이겨낼 힘을 얻는다고 말해요. 갈라디아서 5장 같은 곳에요.
아, 혼자 싸우는 게 아니군요.
그렇죠. 삶의 방향 자체가 이제 나 중심에서 하나님과 또 이웃을 사랑하는 쪽으로 점차 옮겨가는 여정인 거죠. 요한복음 13장에도 사랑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요.
들어보니까요. 이 자료들이 말하는 기독교의 핵심은 결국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네, 관계 회복이죠.
그 결과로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고 그 다음에는 성령님과 성경의 도움으로 점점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것. 뭐 이런 여정이군요.
맞습니다.
인간의 어떤 행위나 노력보다는 믿음과 관계가 중심이라는 점이 참 인상 깊네요.
그렇습니다. 단순한 어떤 교리 목록이나 철학 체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 부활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사건에 뿌리를 둔 살아있는 관계. 이게 바로 보내주신 자료들이 강조하는 기독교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내용들 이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이 자료들을 보면 구원을 옛죄의 본성으로부터의 자유 또는 죄의 종살이에서의 해방이라고도 표현하잖아요. 로마서 6장 같은 곳에서요.
네, 그렇죠.
물론 구원받은 후에도 죄와 계속 싸워야 한다는 점은 인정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해방된 자로서 살아간다는 것. 이게 여러분의 실제 삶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